자, 키르히호프 법칙을 배웠으면 법칙만 배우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를 고민해야겠죠. 그래서 그걸 활용하기 전에 회로이론 문제풀이는 항상 어떤 식으로 되고 키르히호프 법칙은 그 중에 어떤 단계에서 의미를 지니는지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키르히호프 법칙을 하기에 앞서서 회로이론은 문제풀이 항상 뻔합니다. 미지수를 먼저 파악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로가 이렇게 있을 때 과연 여기서 내가 아는 거는 뭐고 모르는 거는 뭔가. 그래서 모르는 거에 대한 거를 구한다면 여기서 뭐 소모되는 전력을 구하라고 하든 아니면은 뭐 전압을 구하라고 하든 전류를 구하라고 하든 모든 부분의 모든 거를 전위와 전류를 알게 되면 그것들 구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미지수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럼 미지수를 파악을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을 해야 될 건 뭐죠? 미지수 개수의 식만 있으면 그걸 풀 수 있다라는 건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연립방정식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미지수 개수의 식을 파악하는 것, 그 다음에는 식을 풀기만 하면 되죠. 키르히호프 법칙은 요 단계, 식을 세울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 배울 건 뭐냐? 키르히호프 법칙을 통해서 회로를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미지수를 파악하기 위한 분석 기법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 분석 기법이 있는데요. 노드 분석법과 매쉬 분석법입니다. 노드 분석법이라고 함은 여기 써져 있는 것과 같이 노드 전위를 미지수로 잡아서 노드에서 분석해서 식을 도출해내는 것. 그래서 여기서 식을 도출해내는 거는 노드에서 했기 때문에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은 매쉬 분석법인데, 메쉬라는 단어 처음 들어보시죠? 바로 뒤에서 설명드릴 거예요. 매쉬 전류를 미지수로 잡아서 메쉬에서 분석해서 식을 도출한다. 여기서 식을 도출하는 거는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이 이용이 됩니다. 전압 법칙이 이용이 된다 했으니까 메쉬라고 하는 어떤 것 대충 감이 오시죠? 뭐 이렇게 루프 같은 그런 형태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노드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라는 건 뭐냐? 지금까지 많이 제가 사용을 해왔지만 노드에 대해서 정의와 함께 구체적으로 들어간 건 이번이 처음일 거예요. 노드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회로 구성 요소가 만나는 지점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요런 지점, 두 개 이상의 만나는 지점, 요런 지점, 두 개 이상이 만나는 노드 A 지점, 요런 지점들이 이제 노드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넓게 생긴 노드가 될 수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좁은 위치에 노드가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노드의 개수는 무엇이냐? 노드의 개수는 즉 전위 포인트의 개수가 되겠죠. 제가 전위 개념 말씀드릴 때 노드 내에선 전위가 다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노드의 개수는 전위 포인트의 개수와 같아집니다. 그러면 과연 이게 미지수의 개수와 같아질까요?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슈퍼노드라고 하는 어떤 전압원을 통해서 양단 노드 사이의 관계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 노드 A를 만약에 전위 미지수로 설정을 해서 VX다 이런 식으로 잡았다고 하면은 노드 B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VY 이런 식으로 새로 잡을 필요 없이 VX 플러스 V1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미지수의 개수는 이런 supernode가 하나 있을 때마다 한 개씩 줄일 수가 있습니다. supernode라고 하는 거는 대충 감을 잡으셨겠지만 어떤 전압원 양단의 두 노드로 구성된 요 큰 거를 supernode라고 정의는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미지수 개수 파악하실 때는 그냥 독립 전압원이 존재를 한다 라고 하면은 거기서는 아, 그러면은 뭐 미지수 개수 하나 없앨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미지수 개수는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1이 더 붙어요. 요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뭘까요? 요거는 그라운드 포인트예요. 우리가 회로를 분석할 때 항상 기준점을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준점에 대한 거는 0V라고 우리가 설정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공짜로 얻는 거라 미지수 개수를 하나를 더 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회로에서 미지수 개수를 몇 개까지 잡을 수 있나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 0V죠? 그 다음에 모르는 건 일단 다 미지수로 잡아보는 거예요, 일단. 그러면 처음 모르는 거를 어디로 잡느냐? 상관없어요. 여기를 미지수로 잡아볼게요. VX. 자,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겠어요? VX 마이너스 V1. VX로 표현이 되죠? 요 V1, V2는 값을 안 넣었다 뿐이지 뭐 2V, 1V 이런 상수예요. 그럼 요 노드 어떻게 되겠어요? 요 노드는 VX 마이너스 V2. VX 마이너스 V2. 자, 그럼 우리가 모르는 노드 또 있나요? 없죠. 그러면 요 회로 전체의 전위는 VX 한 개만으로 다 표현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미지수 전위의 개수는 단 한 개입니다. 자, 그럼 우리 공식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총 전위 노드, 총 노드 개수 몇 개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죠. 네 개에서 우리 그라운드 노드 하나 빼고 전압원 두 개 빼면 남는 하나. 요게 바로 VX, 우리의 미지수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노드 분석법이 뭐냐를 말씀을 드려야겠죠. 노드 분석법이라고 하는 것은 방금과 같이 전위의 형태로 미지수를 잡아서 그 노드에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해서 회로를 분석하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적용을 해볼게요. 여기 그라운드 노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와 같이 여기 VX라고 잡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VX 플러스 V, 마이너스죠. 여기서 마이너스 V1, 그 다음에 요거는 VX, 여기도 마이너스 V2네요. 아까 제가 플러스라고 했던가요? 그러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V2라고 했을 때 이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을 합니다. 전류 법칙을 어디서 적용하냐? 요 미지수 노드 있는 데서 적용을 해도 되겠지만 여기와 여기에 전류가 우리가 명확하게 구할 수가 없죠. 전위 차이를 통해서. 그러면은 요 경우에는 요 노드에서 우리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하는 게 좋겠네요. 그럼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적용해 봅시다. 전류의 방향을 임의로 설정을 하는데 여기 그라운드 포인트니까 웬만하면 가장 낫겠죠? 그럼 전류 요 방향으로 우리가 흐를 거고 그러면 Vx-V1 나누기 R2 그 다음에 더하기 Vx 나누기 R3 그 다음 더하기, 왜냐 다 들어가니까 그럼 들어가는 전류의 합은 0이다 라는 키르히호프 법칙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Vx 마이너스 V2 나누기 R4는 0. 그럼 Vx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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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숫자니까. 그럼 Vx는 얼마냐? 바로 구하기는 어렵겠지만 Vx로 먼저 묶은 애들 R2분의 1 플러스 R3분의 1 플러스 R4분의 1이 여기에 곱해져 있던 게 나눠진 거니까 역수에 그 다음에 곱하기 요 애들 요 아래다 쓸게요. 곱하기 요거 지우고 요걸 넘겼다 가정했을 때 R2분의 V1 그 다음에 플러스 R4분의 V2 네, 요런 식으로 VX가 구해지게 되겠죠. 요런 식의 회로를 분석하는 기법을 노드 분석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매쉬 분석법을 위한 mesh에 대해서 정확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mesh의 정의는 여기 써있는 바와 같습니다. 회로 내에서 구성된 하나의 폐 루프. 폐가 뭘까요? 닫혀있다. 회로가 열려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루프라고 하는 거는 요런 하나의 그 닫혀있는 회로의 사각형, 뭐 요런 거를 의미를 하는데, mesh라고 하는 거는 여기 내에서 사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뭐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많이 했죠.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뭐 여섯, 뭐 일곱, 뭐 요런 식으로 개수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더 용어를 정의를 하죠. Essential mesh. 이런 건 뭐냐? 자기 mesh 내에 다른 mesh가 없는 mesh들. 예를 들면 요거, 요거, 요거. 요런 애들이 바로 essential mesh입니다. 그래서 essential mesh를 기준으로 우리가 mesh 전류를 가상으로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mesh 전류라고 하는 거는 어떤 mesh가 있을 때 거기 루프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입니다. 근데 실제 전류는 아니에요. 이건 가상 전류예요. 왜냐하면 실제 전류는 이런 분기점을 만났을 때 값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이런 mesh 안에서는 분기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를 어떤 하나의 전류로 표시를 한다는 것은 실제 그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가상의 그런 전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mesh 하나에 우리가 IM1이라는 전류가 흐르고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여기 mesh에 IM2라는 전류가 흐른다고 하고, 여기에는 IM3가 흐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path에서는 흐르는 애가 IM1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IM1이 흐르는 거가 맞되, 요 포인트에서는 IM1과 IM2가 겹쳐서 흐르는데 그거의 값은 I1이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하는 거죠. 전압도 전압 분배처럼 우리가 쪼개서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전류도 한 path에 흐르는 전류는 I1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작은 IM1과 IM2의 합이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하는 거를 mesh 분석법이라고 하고, 거기에서 구성 요소인 하나들을 mesh, 그리고 거기에 흐르는 가상의 전류를 mesh 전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mesh 전류 미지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mesh 전류 미지수 개수는 그럼 mesh 개수랑 essential mesh 개수랑 똑같을까요? 방금 제가 잡은 것처럼. 물론 과도하게 불필요한 식까지 쓰면서 잡으면 그렇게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도 아까 거를 통해서 힌트 얻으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요런 거 왠지 수상한데? 네, 맞습니다.
Super mesh라고 불러요. 이 경우에는 아까 super node라고 배웠죠? Super node는 뭐였어요? 전압원에서 양단의 노드, 그거를 super node라고 말했죠. 이거는 super mesh는 이런 전류원을 공유하고 있는 두 개의 mesh를 super mesh라고 불러요. 그래서 super mesh의 개수만큼 이번에도 식을 세울 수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I1, I2, 뭐 I1-I2가 M, 뭐 I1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으니까 불필요한 I2에 대해서는 또 다른 미지수 안 잡아도 되죠. 그래서 우리가 식을 도출하기 위해서 최소 미지수 개수는 essential mesh에서 super mesh를 뺀 요 값이 이제 우리가 요런 회로를 mesh 분석법으로 분석할 때에 드는 미지수의 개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미지수의 개수를 한번 잡아볼까요? mesh 분석법에 따르면 mesh 분석법은 mesh 전류의 미지수에 대해서 mesh 루프를 따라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한 거예요. 근데 일단 mesh 분석법에 따라 미지수부터 잡아볼게요. 요 mesh 하나, essential mesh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IM1. 그리고 여기는 IM1에서 지금 요거는 IM1은 위로 올라가고 있고 IM2는 아래로 내려가고 있죠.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IM2에서 IM1을 빼야 그게 I1이 되죠. IM2에서 IM1을 뺀 게 I1이에요. 그럼 IM2는 얼마예요? I1 플러스 IM1이 되겠죠. 그러니까 IM1보다 I1만큼 큰 게 IM2예요. 뭐 요 노드에서 우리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했다고 보셔도 되고요. 여기에서는 IM2밖에 안 흐르고 여기 IM1밖에 안 흐르는데 여기 I1이니까 들어온 거 나간 거 합이 똑같다. 나간 거의 합은 요거. 그래서 IM2는 I1과 IM1의 합으로 보시면 돼요. I1 플러스 IM1. 방금 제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 적용했다고 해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제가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예요. IM1은 여기에만 흐르는 전류가 절대 아니에요. 여기에 이렇게 루프 형태로 흐르는 전류이지만 우연히 여기를 봤더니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얘밖에 없어서 값이 똑같을 뿐인 거지. 또 IM2도 여기에 흐르는 애가 IM2랑 값이 똑같을 뿐이지 IM2 equal 여기 흐르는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개념이 아예 달라요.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supernode 공유하는 거 없으니까 IM3로 독립적으로 잡아야겠네요.
네, IM3라고 잡았어요. 자, 그럼 미지수 개수 몇 개가 됐죠? 우리 essential mesh 개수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세 개죠. 그럼 세 개에서 우리 그 super node, 아니, super mesh 하나 빼니까 두 개. 그래서 실제로 미지수 개수 두 개 나왔나? IM1과 IM3만이 필요하니까 미지수 개수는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식을 두 개를 도출을 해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럼 식 두 개를 어떤 식으로 도출을 해낼 수 있을까요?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도출해낸다고 했죠? 그럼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할 루프를 선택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루프는 꼭 essential mesh에 해당하는 루프가 아니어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을 해볼 때 요 크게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시작하나 어느 방향으로 하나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요 노드에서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 노드에서 이쪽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가상의 전류 방향 우리가 위에서 아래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저항을 지날 때 전류가 흐르는 역으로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면 전압은 상승하죠. 플러스 R1 IM1 그리고 두 번째 이제 R2를 지납니다. R2를 지날 때 R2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이고 어느 방향인가요? I1 플러스 IM이자 요 mesh 우리가 분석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이죠. 그럼 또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네요. 그러면 플러스 R2 곱하기 I1 플러스 IM. 네. 자, 쭉 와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R4입니다. R4를 지날 때도 또 거슬러 올라오네요. mesh 방향. 그럼 또 전압 상승이죠. R4에 IM3 이렇게 오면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에 의해서 한 바퀴 돌면 0이다 라는 식 하나 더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식 한 개만 더 세울게요. 이건 어떤 쪽으로 잡을까요? 우리가 미지수가 I1과 IM1과 IM3이기 때문에 그거랑 관련돼 있는 쪽으로 우리가 mesh를 분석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요 루프에 대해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노드에서 시작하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독특한 노드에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서 시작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건 너무 뻔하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볼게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았을 때 맨 처음에 전압 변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V2. 그 다음에 전압 변화, 짠! 전류 방향대로 이동하죠. 그러면 전압 강하가 일어나겠죠? 그럼 마이너스 전류 IM3 곱하기 R4. 그 다음에 요게 식 1이고요. 식 1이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 식 2. 식 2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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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거니까 마지막에 R3를 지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 일단 전압 강하인지 상승인지 모르죠. 왜냐? IM3가 큰지 I1 플러스 IM1이 큰지 아직 우리 모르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우리가 전압 강한지 상승인지를 어떻게 판별해서 여기 전압 변화를 여기에 고려할 수 있을까요? 이때는 아무렇게나 일단 해보는 겁니다. 이거는 표기사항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한 규칙에 어긋나지만 않으면 거기에서의 상대적인 의미의 크기는 어떻게 잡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IM3가 요로 흐르고 요쪽의 루프는 요로 흐르죠. 근데 IM3가 더 크다고 가정을 해서 여기서 요로 내려갈 땐 전압 강하가 일어난다 라고 가정을 해서 식을 세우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R3인데 여기서 강하가 일어난다고 했으면 I3가 더 크다고 했으면 요쪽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에 해당하는 걸 여기 적어야죠. 우리가 그렇게 다 해놓고 갑자기 전류는 생뚱맞게 이쪽 방향으로 흐르는 걸 적으면 안 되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는 얼마다? IM3에서 여기 전류만큼 뺀 거죠. 그래서 I1 플러스 IM1 요런 식으로. 그래서 한 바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돌았죠? 다 전압 변화를 더한 게 0. 그러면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우리 세웠으니까 답 구할 수 있겠죠.